샵에서 하는 피부 표현 왜 내가 하면 개기름처럼 보이고 지속력이 떨어질까 하시는 분들 오늘 영상 집중해주세요.
I wonder who hurt you. I wonder who made you so, so mad. Be so negative, you're such a blah.
안녕하세요, MisoJeong입니다. 미소들, 오늘은 원영이처럼 이렇게 예쁜 피부 광과 블러셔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그리고 오늘 베이스는 메이크업 포에버에서 글로우 파운데이션이 새로 나왔더라고요. 이것도 한번 사용해보면서 간단하게 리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볼게요. 미소들, 이번에 새로 나온 메이크업 포에버 파운데이션은 HD 스킨 하이드라 글로우 파운데이션인데요. 요거 오늘 피부 표현이랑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갖고 왔고, 이거 직전에 나왔던 HD 스킨 쿠션 이 제품도 제가 진짜 잘 썼었거든요. 얘는 매트한데 진짜 얇게 발리면서 모공 요철 커버가 되게 좋아가지고 잘 사용했던 제품이거든요. 요거는 글로우 제품이라고 하니까 아주 기대가 됩니다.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컬러가 1N00 컬러, 제일 밝은 컬러예요. 15호에서 17호가 사용하는 컬러라고 해가지고 좀 밝을 것 같기는 하나 이 점은 좀 참고해주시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운데이션이어가지고 오늘 스파츌라로 사용할 건데 요거 진짜 추천드릴게요. 어디서 나타난 제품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투명 팔레트 이렇게 치면 나올 거예요. 이렇게 내 피부에 딱 대가지고 컬러를 딱 비교하기가 좋더라고요. 한번 반 정도 펌핑해서 사용을 해볼게요. 이렇게 흐르는 아주 촉촉한 파운데이션인 것 같고요. 같이 사용할 스파츌라는 스튜디오 17 스파츌라 사용하겠습니다. 이게 엄청 날렵하게 나왔고 반대편에도 이렇게 코 부분에 쓰기 좋은 스파츌라로 나와가지고 되게 괜찮더라고요. 파운데이션을 미소들 스파츌라로 사용하는 이유는 한번 펌핑한 적은 양으로도 전체적으로 커버를 하면서 베이스가 진짜 얇고 고르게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피부가 진짜 얇아 보이면서 지속력까지 좋거든요. 여기 날 부분에 파운데이션을 묻혀서 이렇게 얇게 도포를 해줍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는 파운데이션은 촉촉한 제형이라서 상관없는데 조금이라도 매트한 제품이면 이렇게 올리고 나서 바로 픽싱이 되거든요. 그래서 펴 바르고 바로 퍼프로 블렌딩 해주고 이렇게 사용을 해줘야 합니다. 퍼프는 그냥 쿠션 안에 있는 제품 사용을 할게요. 제가 21호보다는 조금 밝은 피부거든요. 근데 제 피부에 아주 컬러가 예쁩니다. 한 겹 더 발라볼게요. 진짜 이렇게 도포 잘 되죠? 이래서 도구가 있어야지 <laughs> 메이크업이 잘 돼. 이렇게 발라주고 톡톡톡톡. 미소들 피부 진짜 좋아 보이지 않아요? 요 광이 여러분 파운데이션에서 나오는 광이라기보다는 스킨케어 진짜 촉촉하게 해가지고 나오는 물광 느낌이거든요. 진짜 얇게 발려서 피부가 너무 편안한데요? 그리고 미소들 코 이쪽은 기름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얇게 한 겹만 발라주는 게 좋아요. 홍조나 이런 짜잘한 잡티 같은 거는 커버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이 광이 진짜 피부가 좋아 보이죠? 모공 커버도 진짜 잘 됐습니다.
오, 미쳤다. 오늘 미소들 스킨케어는 온그리디언츠 스킨 베리어 카밍 로션 사용을 했어요. 이 제품을 바르고 파운데이션 바르니까 진짜 잘 먹습니다. 이것도 청담샵에서 진짜 많이 사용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이쪽도 한번 발라볼까요? 이쪽 지금 붉은기 이런 여드름 자국이 커버가 되는지 한번 봅시다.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바르고 바로 밀착. 코에 붉은기는 바로 잡히는데요? 어떤가요? 잡티 커버는 그렇게 잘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커버력이 높지는 않지만 붉은기 커버는 잘 됩니다. 그리고 모공 이런 데를 진짜 잘 메꿔주는 것 같아요. 피부가 진짜 좋아 보이죠? 광이 너무 예쁜데? 미소들 촉촉한 파운데이션은 밀착력 커버력은 조금은 포기를 해야 되거든요. 어쩔 수 없는 부분인데 한번 손으로 얼만큼 찍어 나오는지 볼게요. 어쩔 수 없네. <laughs> 그대로 테이프가 왔다 간 것처럼 뜯겨져 나간 느낌? 아, 이거는 어쩔 수 없어. 그래가지고 요거 파우더 처리는 꼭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다시 퍼프로 톡톡톡톡 해주고 파우더 처리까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톡톡톡톡 해주니까 아까 찍어 나갔던 거는 다 해결이 됐습니다. 미소들 파우더는 메이크업 포에버 제품 사용을 할 건데요. 제가 기존에 사용했던 제품이 이 제품이에요. 다 썼어. <laughs> 이번에 새로 나온 제품은 HD 스킨 세팅 파우더예요. 요거는 이제 가루로 되어 있는 제품인데 컬러가 보니까 이렇게 많이 나왔더라고요. 제가 지금 사용하는 건 0.2 라벤더 필터 컬러입니다. 컬러는 화이트 가까운 아주 미세한 라벤더가 한 방울 들어간 컬러예요. 제가 잘못 뜯어놔가지고 <laughs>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서 이제 가루가 나와가지고 퍼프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퍼프보다는 브러쉬 사용하는 걸 좀 좋아하거든요. 퍼프로 사용하면 좀 뽀송하게 연출이 되고 브러쉬로 사용하면 조금은 촉촉하면서 불필요한 유분만 딱 잡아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브러쉬 선택할 땐 미소들 이렇게 모가 풍성하면서 훌렁훌렁한 제품을 사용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제가 쓰는 건 피카소 128번 파우더 브러쉬 사용을 해볼게요. 브러쉬에 살짝 묻힌 다음에 미소들 털어주세요. 엄마나 이거 미쳐버리겠네. <laughs> 내가 여기다 털어버렸네. 유분을 잡을 때는 머리카락이 붙는 외곽선 부분은 전체적으로 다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쓸어버리면 파운데이션이 벗겨질 수 있어서 살짝 톡톡톡톡으로 마무리를 해주세요. 외곽선에 이렇게 광이 나면 머리카락도 붙지만 얼굴이 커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외곽선은 꼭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쉐딩을 할 거잖아요. 쉐딩을 촉촉한 상태에서 얹으면 여기 컬러가 떡질 수 있거든요. 진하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파우더 처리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파우더를 꼭 잡아줘야 되는 부분이 눈썹 위.
여기 부분에 유분이 있으면 살짝 인상 쓴 느낌이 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눈썹 윗부분은 잡아주는 게 좀 깔끔합니다. 이때는 좀 작은 브러쉬 사용을 할 건데요. 피카소 224번 브러쉬입니다. 모가 길고 숱이 헐렁헐렁한 제품이에요. 이것도 묻힌 다음에 살짝 털어주고 눈썹 뼈 있죠? 여기 톡톡톡톡. 어때요? 미소들? 보이시나요? 여기는 눈썹 뼈 윗부분이 되게 깔끔한데 여기는 눈썹 위로 광이 나다 보니까 눈썹이 조금 지저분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잡아줄게요. 아이돌 분들은 이런 광 표현을 해도 촉촉한 글로우 파운데이션만 딱 쓰는 게 아니라 지속력을 높이기 위해서 파우더 처리를 꼭 해주시거든요. 부분적으로 파우더 처리를 잘 해주셔야지 피부가 진짜 예뻐 보여요. 어때요? 눈썹 위에 뼈가 탁 올라오는 느낌은 다 사라졌죠? 그리고 파우더로 꼭 잡아줘야 되는 부분이 팔자 부분. 이 팔자에 광이 돌면 팔자가 도드라지거든요. 그리고 동안 이미지랑은 조금 멀어져 보일 수 있기 때문에 팔자도 꼭 잡아주세요. 코에는 또 유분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콧볼 여기도 꼼꼼하게 잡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요 코 밑부분, 여기에 이렇게 광이 나면 살짝 콧물처럼 <laughs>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요 코 밑부분도 꼭 잡아주세요. 이게 은근 중요해. 제가 지금 파우더 처리한 데가 외곽, 눈썹 뼈 윗부분, 그리고 요 팔자랑 콧볼만 했잖아요. 그러니까 불필요한 유분은 딱 잡히면서 광은 그대로 유지가 돼가지고 피부가 훨씬 더 깔끔해 보여요. 미소들 이제 원영이처럼 예쁜 볼에 광이 나는 블러셔를 해줄 거예요. 이 블러셔를 어떤 걸 쓸까 고민을 하다가 힌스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진짜 예쁘더라고요. 힌스 트루 디멘션 글로우 치크 블러쉬 온 컬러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 제품이 말랑말랑한 습식 블러셔에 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은은한 하이라이터 효과까지 딱 줘가지고 되게 예쁠 것 같더라고요. 이 제품을 퍼프로 사용을 해볼게요. 블러셔 위치는 원영이를 보니까 미소들 이렇게 볼을 움직였을 때 보이는 광 부분 있잖아요. 이쪽에 조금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블러셔를 해볼게요. 이거를 퍼프에 톡톡톡톡 묻혀주세요. 그리고 톡 이렇게 얹어준 다음에 블렌딩을 넓게 한번 해볼게요. 미소들 블러셔 바를 때는 코보다 밑으로 블러셔가 내려가면 얼굴이 좀 길어 보이고 늘어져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코 밑으로 내려가지 않게 조심히 블러셔를 해주세요. 이 광이 너무 예쁜데? 미소들 제가 얼굴형이 살짝 동그래가지고 요거를 커버하기 위해서 사선에서 좀 작은 원형 모양으로 이렇게 블러셔를 해줬어요. 그러면 동그란 얼굴이 좀 개량형처럼 보일 수 있고 나는 개량형처럼 예쁜 얼굴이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도 예쁘긴 하지만 앞볼에 동그랗게 포인트를 주면 귀엽게 연출하실 수 있고, 그리고 나는 긴 얼굴이 좀 스트레스다 하시는 분들은 일자로 블러셔를 해주면 얼굴이 끊어져 보이면서 짧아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고요. 그리고 나는 좀 각진 얼굴이 스트레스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바른 것보다 좀 넓은 방향으로 발라주시면 얼굴이 좀 작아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얼굴형에 따라서 블러셔 바르는 위치도 좀 달라요.
미소들 블러셔는 이렇게 다 연출을 해줬고 이제 쉐딩을 해줄 건데 청담샵에서 진짜 많이 쓰는 쉐딩이 에뛰드 그림자 쉐딩 3호 재조명이라고 해요. 이게 컬러가 진짜 자연스럽게 잘 나왔거든요. 이걸로 얼굴을 조금 작게 아주 뽀셔주겠습니다. 브러쉬는 이렇게 동글동글하고 숱이 많고 헐렁헐렁한 제품 사용하면 좋고요. 이건 에뛰드 컨투어 011 브러쉬예요. 컬러를 섞은 다음에 사용을 해줄게요. 이 컬러가 진하지 않아가지고 쉐딩으로 해주기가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저처럼 좀 얼굴이 밝으신 분들은 진한 컬러 잘못 올라가면 얼굴이 오히려 칙칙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건 그런 게 없어. 쉐딩 해줄 때 미소들 이 턱선 있죠? 이 턱선 윗부분에 그림자를 주면서 얼굴을 작아 보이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얼굴 이 턱선보다 윗부분으로 올라가면 오히려 칙칙해 보일 수 있으니까 위치 조정을 좀 잘 해주셔야 하고, 그리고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톡톡톡톡 얹어준 다음에 좀 뽀송하게 처리가 됐다 하면 손에 힘을 최대한 빼고 닿을랑 말랑하면서 이렇게 쉐딩을 해주는 겁니다. 여기 투톱 부분, 여기 있잖아요. 턱 밑에 여기 부분 <laughs> 여기도 꼭 쉐딩을 잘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외곽선 부분도 살짝 톡톡톡톡 이 정도로만 쉐딩을 해줄 거고, 그리고 코 쉐딩을 해줄 건데요. 코 쉐딩은 필리밀리 857번 브러쉬만한 게 없는 것 같아. 이게 딱 콧볼 옆에 사이즈도 딱 맞고 진짜 코 쉐딩하기가 너무 편한 거예요. 코 쉐딩은 이 컬러만 사용을 해줄 거예요. 이게 잿빛이 들어간 컬러여가지고 진짜 그림자처럼 코 쉐딩을 잡아주거든요. 딱 브러쉬로 눈썹 바로 밑부분 있잖아요. 딱 이렇게 됐을 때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에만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콧대를 만들어줍니다. 살짝만. 여기도 탁 한 다음에 이쪽 부분 여기 이렇게 콧대를 잡아주고 나서 쉐딩을 쭉 콧볼까지 내려주면 코가 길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가운데 부분은 쉐딩을 빼줄 거고요. 이제 콧볼 쪽으로 내려가 줄 건데 똑같이 컬러를 묻힌 다음에 여기 콧볼에서 U자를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블렌딩을 해주는 겁니다. 이때 나는 콧볼이 큰 게 스트레스다 하시는 분들은 콧볼까지 잡아주면 콧볼이 조금 작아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어요. 저는 콧볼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기를 다 잡아버리면 코가 분필코처럼 <laughs> 보일 수 있어가지고 콧볼은 안 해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남은 여분으로 코 벽을 살짝 쓸어주면서 톡톡톡. 미소들 이렇게 윤곽까지 잡아줬고 이제 원영이처럼 예쁜 광나는 피부를 하이라이터로 연출을 해줄 건데 제가 써본 제품 중에서는 저는 맥 제품이 가장 예쁘더라고요. 이건 더블 글램 컬러인데요. 이거 warm cool tone 상관없이 사용하기가 너무 좋아요. 이거를 손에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딱 하면 광이 바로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게 진짜 너무 고급스럽고 예쁘더라고요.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이때 사용하는 브러쉬는 필리밀리 856번 브러쉬예요. 이게 브러쉬가 작아가지고 이런 데 이렇게 해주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미소들 지금 원영이 사진을 보면 앞볼, 턱, 입술, 산, 인중 있는 부분이랑 코 옆부분에 하이라이터가 들어가 있거든요. 제가 한번 똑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볼에 잡아줄 건데 브러쉬에 하이라이터를 쓸어주면서 묻혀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딱 사선으로 봤을 때 광이 나면 예쁠 것 같다 하는 부분 있죠. 지금은 광이 좀 많이 죽은 상태거든요. 블러셔를 해줘가지고 이 부분에 이렇게 스쳐주면서 밑으로 쓱쓱쓱쓱 내려줍니다. 어때요, 미소들? 요 광이 바로 생겼죠? 진짜 예쁘지 않아요? 연예인들은 촉촉한 이런 파운데이션만 사용을 하게 되면 지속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파우더 처리해주고 이런 광은 다 하이라이터로 주는 거거든요. 하이라이터를 잘해주면 피부가 진짜 좋아 보이고 오히려 못해주면 모공 요철이 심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하이라이터 하기 전에는 피부를 파우더 처리를 좀 잘 해주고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턱 있잖아요. 턱 부분에도 쓱쓱 턱에도 지금 광이 나죠? 그리고 입술산 윗부분, 인중 부분에도 톡톡 지금 둥이가 기분이 안 좋은가 봐. <laughs> 그리고 이제 코에 진주알을 박아줄 건데 브러쉬로 하는 것보다는 코볼은 손으로 하는 게 예쁘더라고요. 이때 내 콧대보다 살짝 높은 부분에 잡아주면 코가 좀 짧아 보이거든요. 어때요? 코에 바로 진주알이 박혔죠? 오, 너무 예뻐. 그리고 눈 사이 미간 쪽에 있는 코 이쪽에도 톡톡. 미소들 없던 제 코가 생겼죠. 이렇게 해준 다음에 지금 중요한 게 이 코 벽 부분 있잖아요. 눈 바로 윗부분 여기도 원영이가 광이 연출이 됐더라고요. 이것도 똑같이 한번 연출을 해볼게요. 요즘에 외국 언니들 보니까 여기 하이라이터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이렇게. 이마는 이 사진은 앞머리 때문에 안 보이거든요. 광이. 이 사진으로 한번 광을 연출을 해볼 건데 이쪽 여기에 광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똑같이 해볼게요. 제가 이마가 가운데는 나왔지만 여기 부분은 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하이라이트를 해주면 볼륨감이 좀 차 보이거든요. 그리고 이 사진 보면 여기 가운데 부분에도 하이라이터를 줬어요. 여기도 똑같이. 이때 브러쉬를 미소들 피부에 딱 밀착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닿을랑말랑 할 정도로 살살 대고 해주는 거예요. 어때요? 아까 없던 광이 완전 지금 잘 생겼죠? 이쪽은 제가 광을 안 줬거든요? 차이 보이시나요? 이쪽도 똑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쓸어주면서 밑으로 내려오게 광이 생겼죠? 그리고 이쪽 이마도 이렇게 광을 줬습니다.
네, 미소들 오늘은 원영이 같이 예쁜 피부 표현과 광 연출을 해보았는데 어떻게 보셨나요? 진짜 피부가 고급스럽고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피부 좋아 보여. 불필요한 유분은 딱 잡아놔가지고 끈적거리거나 그렇지도 않고 지속력이 진짜 좋아요. 오늘 사용한 제품들이 청담샵에서 완전 추천하는 제품이니까 오늘 영상이 미소들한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영이 점도 한번 찍어봤는데 제가 점 찍을 때 잘 사용하는 제품이 네이처 리퍼블릭 보테니컬 럭키 도트펜 점 제품으로 점을 찍으면 진짜 자연스럽고요. 오늘 사용한 립은요, 클리오 크리스탈 글램밤 3호 꿀 앵두. 이게 탁해지지도 않고 원영이같이 예쁜 탕후루 립이 연출이 돼가지고 진짜 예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낀 렌즈는 오렌즈 시크리스 3콘 코랄 그레이입니다. <laughs> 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었으면 가시기 전에 영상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고요. 우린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laughs>